어, 시편 십사 편은 어, 시편 오십삼 편에 똑같은 내용으로 나와 있어요. 단어 몇 마디만 틀리지 똑같아요, 내용이. 그리고 이 시편 십사 편 또는 시편 오십삼 편이 왜 중요하냐? 로마서 어, 삼 장에 사도 바울이 온 인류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음, 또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우리 인류에게 다가오셔서 계시해 주지 않으면 절대로 인간 스스로는 어, 하나님을 깨달을 수가 없다. 예, 그 정도로 인간은 부패하고 타락했다. 이렇게 어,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에 정확하게 인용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왜 이 본문 말씀을 어렵다고 하냐면, 고대 사회에 있었던 사람들은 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은 신이잖아요. 신이 없다는 사상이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뭐, 지금은 뭐 신은 살아계시지 않은 남들이 내 주먹을 믿을 거야, 이런 사람이 가끔 있기는 하지만은 나름대로 조상들에게 제사하는 것도 조상을 신으로 여기는 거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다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신을 의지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시작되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이 없었습니까? 아니면 이방인에게 자기 신들을 인정하는 그런 사상이 없었습니까? 다 있었지요. 그럼 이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유일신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유일신 신앙.
유일신 신앙.
여호와 유일신 신앙.
여호와 유일신 신앙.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각기 나름대로 신을 믿고 신을 섬기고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이 사상은 절대로 인정하지 않아. 그게 뭐냐면 여호와 유일신 신앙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홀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창조한 우주 만물을 친히 보존하시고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우주 안에 창조된 모든 인간, 아담부터 시작해서 모든 인간의 삶을 일일이 보고 계시다가 나중에 그 일일이 보고 기록된 그 삶에 따라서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요 사상을 세상 사람들은 받아들이지를 않고 인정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게 말했을 때는 이 세상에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고 보존되고 통치되고 또 여호와 하나님 한 분에 의해서 인간의 선악간의 모든 심판이 이루어진다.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지금 이 본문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일신 신앙을 가진 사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우주 만물이 발생을 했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인간이 영혼과 육체로 창조됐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타락한 인간에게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원의 주로, 유일한 구원의 주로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저 천국에 갈 수 있다. 이게 바로 여호와 유일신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유, 여호와 유일신 신앙의 뼈대는 뭐냐면 구원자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고, 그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게 여호와 유일신 신앙의 뼈대고 토대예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예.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 유일신 신앙에 대해서 다 인정하지 않고, 인정을 하지 않으니까 곁길로 전부 다 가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대해서 알려주시거나 계시해 주지 않으면 인간 스스로는 각양각색의 종교 아래서, 각양각색의 종교 아래서 죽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일 절에서부터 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어리석은 자는, 바로 여호와 유일신 신앙이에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삼 절 시작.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노아부터 시작하고 아브라함부터 시작하고 구로, 에녹부터 시작하고 아담까지 올라간다고 해도 그들이 범죄했을 때 그대로 놔뒀다면은 그들은 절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 찾아 나올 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으로 다가가셨고 하나님이 그 구원의 계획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여호와 유일신 신앙, 유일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됐으니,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복을 받은 사람이요, 은혜 받은 사람이요, 축복받은 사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장래가 일어나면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왜냐하면 장래가 일어나면 믿는 자도 있지만 믿지 않는 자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장래 때 나의 목표는 믿는 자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믿지 않는 자들은 장래가 남으로 인해서 일단은 예배를 드리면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물론 앉아 있지 않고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어, 불신자 가족들도 장래가 나면 예의 때문에 예의 때문에 목사님이 예배 인도하면 앉아는 있어줘요. 그러면 그 기회에 오늘 또 저도 우리 주의 선생님 아버님이 어, 별세하셔서 돌아가셔서 이제 장례를 하는데 오늘 입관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입관 예배 드리기 전에 반드시 유가족들이 앉아 있어야 된다, 이렇게 전제를 딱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어제 저녁에 기도를 했어요. 와서 혼자 철야를 하면서 제가 하나님 창조론부터 시작해서 인간의 타락, 그 다음에 유일한 구원의 주 예수, 예수는 영웅 호걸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성인도 아닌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가 유일하게 구원주로 보내신 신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 그리고 지옥과 천국이 있다. 그리고 불신자들은 여러분 사모제 지내잖아요. 그래서 불신자가 죽어서 귀신이 돼서 밥 먹으러 오는 거 없으니까, 그 말까지 하면 이제 열불내니까 귀신 되는 거 아니니까 절대로 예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사 문제까지 슬쩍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정확히 심판까지 싹 해서 천국까지 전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성경 공부인 거예요. 성경 공부죠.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성도님들도 거기 가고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호응도 해주지만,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불신자들 얼굴 보니까요, 귀가 쫑긋해갖고 듣는 거예요. 쫑긋해갖고. 그러니까 이 장래가 일어나면 여러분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최고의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예요. 창조론부터 그냥 심판론까지 끝내버렸어. 성경 공부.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이십 분 정도 온 것 같아요. 저는 장례 설교 한 십 분 하거든요. 근데 그냥 어제 저녁에 단단히 기도를 하고 가고 해가지고 싹 전했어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은 신이 있다고 대부분이 생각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존재하는 신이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우주 만물이 다스려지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인간의 생사화복이 결정되고 여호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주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들을 인정하잖아요. 다른 종교를 인정하면 핍박 안 합니다. 근데 꼭 예수만 믿어야 된다. 꼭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신이다. 이렇게 주장하면 그때부터 핍박이 오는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도 자기 조상대로, 조상대대로 믿어왔던 그 여호와 하나님을 부인하고 수많은 다른 종교를 받아들인 사람이 있죠. 여러분, 바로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 왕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대단한지 한번 보실래요? 자, 열왕기하 한번 보세요. 열왕기하 이십일 장 여호와 유일신 신앙을 가진 나라인데 이스라엘 민족이 임금이 바뀌면서 여호와 유일신 신앙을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고 수많은 어, 이방 종교를 받아들여요. 자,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시작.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이방 종교들 제사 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며. 시작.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하나님 성전에 여러분 이방신들을 섬기는 수많은 여러분 제단을 쌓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그러니까 해달별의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제껴버리고 하나님 성전에 우상이 가득 찬 거예요. 왜 우리가 절에 가면 막 절 마당에 부처상이 막 수십 개 있는 데 있잖아요. 하나님 성전에 수많은 이상을, 우상을 싹 들여놨다는 거예요. 이렇게 악랄한 왕이 있다니까요. 자, 그 다음에 육 절 시작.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인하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자, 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 성전에 우상들을 들여와가지고 그렇게 우상들을 섬기면 무죄한 자가 뭐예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나 하나님의 신실한 성도들이 그러면 안 됩니다. 여호와, 여호와만이 참신입니다. 왜 그렇게 잡신들을 많이 하나님 성전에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게 어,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섬깁니까? 하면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 참 종교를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폐쇄적이다. 기독교는 정말 어 너무 자기 것만 주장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사실은 참이기 때문에 참은 안 하고 다 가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멘.
예. 그래서 나중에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큰 징계를 받고 나중에 죽기 전에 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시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편 십사 편. 자, 사 절 읽어볼게요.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죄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여호와 유일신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 백성들을 아까 므낫세처럼 죽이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핍박을 받은 성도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너희가 예, 므낫세가 그렇게 왕권을 가지고 칼날로 그렇게 핍박을 하고 의로운 백성들을 죽이고 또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유일신 신앙 오직 유일한 구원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핍박을 하고 그 사람들을 정말 어, 막 순교까지 시킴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믿는 참 신앙을 가진 사람은 가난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가난한 계획이 뭘까요? 그냥 그냥 가서 막 그 사람들이 핍박하면 같이 칼 들고 가서 칼로 휘둘고 싸우고 머리 잡고 싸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 앞에 자기 운명을 맡겨놓고 그 사람을 놓고 중복기도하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달라고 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신원해달라고 하고 우리가 이거 믿고 있는 여호와 유일신 신앙 오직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 이 신앙이 하나님 꺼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가난한 계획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핍박하는 사람이 볼 때는 대항하는 것도 아니죠. 칼 들고 쫓아오는 것도 아니죠. 암살하려고도 않고 그냥 모여서 예배드리다가 죽어가고 예배드리다 죽어가고 예배드리다 죽어가니까 더 핍박하는 사람 막 기세가 등등해갖고 핍박을 하지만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걸로 끝나느냐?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자, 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칠 절 승리지요. 시작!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게 나오기를 원하도다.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설교 결론으로 말한다면 우리는 가난한 자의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혈과 육으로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남편에게, 아내에게, 수많은 사람에게 핍박을 당하고 기도한다고 뭐 달라지느냐, 예수 믿는다고 잘된 것이 뭐 있냐부터 시작하고 수많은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가 일일이 거기에 대해서 대항하지 않고 그저 가난한 자의 계획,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냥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난한 자의 계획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고 수많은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그냥 바보처럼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했는데 시간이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 세대에 우리 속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그 불신자들 눈에 보면 정말 가난하고 어리석고 계획이 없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지만은 사실은 우리 뒤에 엄청난 하나님께서 배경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은혜가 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여러분은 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든든한 백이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열, 절대로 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꺾을 수 없어요. 참 종교, 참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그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이 악인을 정리정돈하셔요. 그래서 여호와 유일신 신앙, 신앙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구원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세요. 품에 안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온다고 해도 어려움이 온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피난처는 하나님이시고 여러분의 방패는 하나님이시고 시온하실 분도 하나님이세요.
아멘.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못 이겨요. 이 세상 수억만 개의 종교가 있지만 그것은 다 인간 머릿속에서 나온 죽은 사상이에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삼위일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에요. 그 참신을 믿는 여러분이 뭐가 두려워요? 그 하나님 여러분 편이신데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한번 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편이시라.
여호와는 나의 편이시다.
여호와는 나의 편이시라.
여호와는 나의 편이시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그 하나님이 오늘 가난한 계획을 가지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에게 응답하시고 여러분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긍휼의 손으로 여러분을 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광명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냐면요, 수억만 개의 종교 중에서 참 종교 안에 있다는 거, 참 신을 붙들고 있다는 거, 살아계신 신께 기도하고 있는 가난한 자들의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너희가 세상에서 뭐 어떤 말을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내가 기도하면 나를 도와주실 거라는 가난한 자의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응답하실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러 나왔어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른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